안녕! 비밀의 상자 열어보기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은 이 열쇠를 이용해서 이 두 개의 큐브를 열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준비되셨나요? 저도 준비됐어요. 자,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비밀의 방문 나와라 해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비밀의 방문 나와라. 짜잔! 우리 친구들 여기로 옮겼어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하나씩 열 건데 열쇠 구멍이 여기 있네요. 그러면 얘도 똑같이 여기 있겠죠. 자, 그러면 민트부터 열어볼게요. 색깔은 둘이 다르지만 그래도 열 수 있을 거예요. 헉! 열렸어요, 친구들! 자, 이건 나중에 보고 일단 열쇠를 빼서 여기도 열어봐야겠죠. 헉! 열렸다. 와. 자, 이제 안에 뭐가 있는지 볼 차례네요. 자, 그럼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좋았어. 허, 여기는 건강검진이에요. 뭐라 적혔는지 알려드릴게요. 티니핑 병원으로 검진을 받으러 오세요. 이름, 이름은 우리 야 친구들이라 적어야겠죠? 자, 그리고 초대장 있어요. 티니핑으로부터 왔네요. 위 티니핑을 비밀의 성으로 초대합니다. 이름은 야 친구들로 적으세요. 캐리테리 선생님은 이렇게 티니핑도 있는 걸 보았다고 해요. 짜잔, 이렇게 발레핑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발레핑이 가지고 있는 꽃화분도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근데 이런 거 할 때는 꼭 어른들이랑 해야 돼요. 혼자 하다가 다치면 돼요. 또 잃어버릴 수 있으니 어른들이랑 있을 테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소개해줘야 되는 거. 이게 뭐냐면, 이거 우리 볼 있죠? 이렇게 뺨, 뺨 이렇게 톡톡 두드리는 거래요. 그런데 이건 그게 아니라 여기 발레핑 밑에 구멍 보이시죠? 이 구멍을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세, 딱 세우는 거래요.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? 여기도 그게 있지만 아쉽게도 여기는 티니핑이 없습니다.
자, 이렇게 된 걸로 하겠습니다. 다, 자, 다시 잠글게요. 잠글 때는 어떻게 한다고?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린다. 반대쪽도 이렇게 닫고 밑에서 위로 올리면 닫기 완성. 닫았는데 우리 친구들 이걸 다 가지고 놀았으면 열쇠는 잃어버리지 않게 어딘가로 놔두시고, 이 열쇠는 핫쇼핑의 하모니카 마을에서 가져온 열쇠랍니다. 모두 기억했나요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나 친구들 안녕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